안녕하세요. 에드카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더 큰 세상으로 우리를 데려갈 특별한 주인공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에 한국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최첨단 럭셔리 크루즈선 제주행 페리입니다. 자동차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더 웅장하고 더 화려한 세상으로 인도하는 거대한 이동수단, 여러분도 기대되시죠? 이 배는 단순히 제주로 가는 교통수단이 아니라 떠다니는 도시, 바다 위의 궁전이라고 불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디자인, 인테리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오늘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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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객선 외관 디자인. 멀리서 다가오는 크루즈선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압도적입니다. 2026년형 크루즈선은 유선형의 바디라인과 미래지향적인 곡선을 자랑합니다. 하얀색 선체는 햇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짝이며 파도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갑니다. 여기에 최첨단 LED 조명이 선체 곳곳을 감싸고 있어 밤이 되면 마치 거대한 바다 위에 호텔이 빛나는 듯한 장관을 연출합니다. 선수 부분은 공기역학과 수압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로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항해를 동시에 보장합니다. 단순히 크기만 자랑하는 배가 아니라 효율과 미학을 모두 갖춘 모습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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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임 인테리어 ampersand 시설. 이 배의 진짜 매력은 내부에 있습니다. 승선 순간부터 여기가 과연 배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호텔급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로비는 대리석 바닥과 천장 샹들리에로 꾸며져 있고 내부 벽면에는 한국 전통 문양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artwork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객실은 다양한 등급이 있는데 일반 객실조차도 고급 호텔 스위트룸 못지않은 품격을 자랑합니다. 특히 스위트룸은 바다 전망 전용 발코니, 킹사이즈 침대, 스마트 홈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커튼이 열리고 조명이 조절되며 실내 온도까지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은 세계 각국의 요리를 맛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한식, 일식, 유럽식 파인 다이닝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카페와 라운지는 제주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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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압주의 퍼포먼스 ampersand 기술력. 이 크루즈선은 단순히 화려한 인테리어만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도입하여 기존 크루즈선보다 연료 효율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친환경 연료와 전기 추진을 병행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최소화했고, 이는 한국 해운 역사의 큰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42km에 달하며 제주까지의 항해 시간을 기존보다 약 30분 단축했습니다.
또 고급 안정화 장치 덕분에 거친 파도에서도 흔들림이 최소화되어 탑승객들은 편안한 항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자동 충돌 회피 시스템, 위성 기반 항해 지원, 비상 대피 드론 시스템까지 도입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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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 ampersand 티켓 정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제주 바운드 페리는 럭셔리 크루즈답게 여러 등급별로 요금이 나뉘는데요. 일반 객실, 약 25만 원부터 시작. 프리미엄 객실, 약 50만 원. 스위트룸, 150만 원 이상. VIP 전용 스위트, 요청 시 협의. 가격만 보면 다소 비싸 보일 수 있지만 제공되는 서비스와 편의시설, 그리고 항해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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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녁 명중 결론. 2026년형 한국 럭셔리 크루즈선 제주 바운드 페리는 단순히 바다를 건너는 교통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가 여행의 목적지입니다. 화려한 외관, 호텔급 인테리어, 친환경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 서비스까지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이제 제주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바다 위에서부터 시작되는 럭셔리 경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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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별표 별표 에드카 리뷰, AD car reviews, 별표 별표였고요. 앞으로도 자동차와 모빌리티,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크루즈까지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배 반짝임.